네, 안녕하세요, 오짜입니다. 네, 오늘은 그 원줄 자기 길이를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예, 유튜브 촬영차 일단은 낚시 가게에 왔는데, 예, 저희 친하신 어, 누구라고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는 분들, 예, 매장에 와 있습니다. 예, 프로피싱에 와 있고 일단 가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아니 내 후 친구들 나는
오, 회식이 바빠?
아이, 바쁘지 뭐 우리 항상.
<laughs> 네, 친구예요. 친구 매장에서, 예? 있는 친구. 네, 일단은 낚싯대는 제가 일부러 세팅을 해왔어요. 네, 세, 세팅을 해와, 해왔는데 오공대 어차피 이 낚싯대를 어차피 어, 저 뭐야 새로 해야 돼서 일단 먼저 낚싯대를 꺼내겠습니다. 네, 일부러 제가 세팅은 해놨어요. 네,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 어, 뭐야, 이제 저야 이제 외투, 어, 유동봉돌이나 이 분납봉돌 쓰긴 하는데 제일 편하게 맞추기 쉽게 하기 위해서, 네, 일단은 요렇게 해놨습니다. 왜 이렇게 해놨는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끊고 끊어 형. 예, 아까 제가 줄을, 아, 일단은 낚싯대를 필게요. 낚싯대를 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낚싯대는 오공대예요. 오공대. 네, 현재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오공대 정도면 이 바톤대 끝, 이 바톤대 끝에, 원래 바톤대 끝에 맞춰요. 오공대 정도면 바톤대 끝에 맞추는데 일부러 좀 길게 해서 왔어요. 지금 보시면 좀 길게 왔죠? 반 정도, 바톤대 끝에 반 정도에 맞춰서 왔는데 이 상태로 일단은 던져보는 거예요. 이 상태로 일단 던져볼게요.
어, 던지니까 일단 저한텐 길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어, 원줄이 나보다, 나한테 너무 기네. 이러면 이제 맞바람 불거나 하면 절대 안 날아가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찌스토퍼를 올려주는 거예요. 아이씨, 걸리다. 쭉 이렇게 해서 한 이십 센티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올렸습니다, 지금. 예, 이 상태로 또 던져줍니다. 오, 아까보단 좀 잘 날아가는 것 같아. 아까보다는 잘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아, 이것도 나, 이것도 긴 것 같아. 어, 이것도 긴 것 같아 하면 또 올려주는 거예요. 찌스토퍼를 이렇게 올려서 제가 원래 맞춘다는 데에다가 맞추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에 맞춰서 쓰거든요. 예, 여기에 맞춰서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오, 딱 맞아. <laughs> 내가 던지기에는 여기가 딱 맞아. 딱 맞다고 생각이 드는 데에서 끊고서, 여기서 끊고서 여기서 봉돌을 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왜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하게 되냐? 우리가 이제 낚싯대에 줄 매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짜, 내, 내 생각보다 짧게 된 상태에서 원줄을 끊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 것도 방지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기 원줄이 길, 긴지 안 긴지 모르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찾으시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어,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방법도 좋으실 거예요. 끝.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줄 봉돌을 어디에 맞추느냐, 바통 끝에다가 맞춰놔요. 예, 이게 왜 바통 끝에 맞춰두냐면 저한테는 이 길이가 맞기, 맞거니와 어, 해서 여기 바통 끝에 맞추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삼 점 이 칸부터, 삼 점 이 칸부터 육십 대, 칠십 대까지는 무조건 여기에 맞춥니다. 바통대에 다 맞춰놔요. 다 맞추고 이제 이십팔, 삼십 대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낚싯대는 거기서 한 뼘만 재서 요 정도에서 다 맞춰놔요. 왜 이렇게 맞춰놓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어, 왜냐면 우리가 이제 요즘 추세가 낚싯대를 쓸 때 어, 이렇게 짬뽕으로 쓰시는 분들보다는 요즘에 이제 세트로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원줄 길이를 내 마음대로 어떤 건 여기에 맞추고 어떤 거는 여기에 맞추고 뭐 어떤 거는 여기에 맞췄어요. 뭐 어떤 거는 여기에도 맞춰져 있고 이렇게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신데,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수축 구멍에 넣어야 되는데 내가 삼십대를 집어넣어서 구멍에 넣었어요. 네, 구멍에 넣었는데 안 들어가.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 다음 때인 삼십이 대를 꺼낼 거 아니에요. 근데 삼십대는 원줄이 여기 와 있고 삼십이 대는 여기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십대를 던지고서 안 들어간데 삼십이 대를 던지면 그래도 안 들어가요. 그쵸? 그래서 딱 여기나 딱 여기나 이렇게 모든 낚싯대를 맞추는 이유가 삼십대에 안 맞으면, 아, 삼십이 대에 들으면 던지면 맞을 거다. 그게 대, 어, 어느 정도 맞거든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거는 삼십대는 여기에 맞춰져 있고 어떤 거 삼십이 대는 뭐 여기 맞춰져 있고 뭐 요런 식으로 맞춰 놓으면 그 대를 꺼냈을 때 또 다른 데를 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기 낚싯대는 모든 원줄을 어느 순간 좀 맞추는 구간에다가 딱딱딱딱 맞춰 놓으시는 게 좋아요. 원줄을 어떤 거는 여기에 놓고 어떤 건 여기에 놓고 어떤 건 여기에 놓고 이렇게 쓰시면 어, 좀 불필요하죠. 웬만하면 딱 딱 딱 맞춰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짜붕어티비 저 시청자 여러분들. 그 오짜랑 저랑 상당히 친하고 재밌고 뭐 즐겁게 지내고 뭐 그러는 사이인데 이렇게 찾아와서 인터뷰를 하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예. 근데 뭐 지금 저 오짜가 하고 있는 게 어, 처음 시작하시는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또 낚시를 오래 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다 유, 유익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아서 저도 즐겨보고 있어요. 그래서 유익하게 어, 촬영 잘 하고 있으니까 뒤에서 많이 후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까 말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좋은 친구 저 <clears throat> 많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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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짜붕어 많이 힘을 좀 많이 실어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붕어 낚시 재밌는 낚시잖아요. 붕어 낚시 또 열심히 하시고 재밌게 하시고 또 힐링하는 낚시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오짜붕어 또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은 하셨겠지만 안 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본 저 구독자분들, 아, 구독 안 하신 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뭐 알람 설정 뭐 이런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에는 이제 정말로 낚시를 가서, 원래는 제가 한번 낚시를 갔다 오긴 했어요. 예, 모월지를 갔다 오긴 했는데, 어, 배수, 수, 배수하고 그리고 비, 그리고 태풍, 예, 그러니까 어떻게 쫓기다가 또 이렇게 어떻게 도망 오듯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 찍은 것도 없고 해서 뭐 꽝이고 해서 이제 영상은 못 올릴 것 같고, 어, 요번에 이제 다음에 이제 좋은 곳에 가서 낚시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